근데 나는 뭔가 약간 혜은이랑 현규랑 비즈니스라고 하니까.
거기서 여기 갔었거든.
음.
거기 여기가 필수 방문지야.
살짝만 했어. 가자. 오, 식당 되게 예쁘게 생겼다.
그치?
응.
완전 찾기 어렵다는 리뷰가 있었는데 그 말이 이해가 돼요.
응. 여기 지금 가족들끼리 모인 소리인데.
그치?
응. 할아버지?
어머님, 아버님 병원에 계실 때 건강검진 한번 우리 여기 나온. 야, 너 진짜 카메라 좋다.
여보께 더 좋을 거야. 삼.
삼?
새로 사면.
아. 한 봉지가 사 인분 정도 아니야?
이건 좀 얇네요. 이건 금방 될 것 같아요.
그러네, 사 인분이면.
그래? 어? 회사진은 내가 찍어야 돼.
응.
아,
원래 가려고 했던 집이 있었는데 그게 나기는 조금 그럴 것 같다 했대.
응.
그쪽 집이 구해지고 나서 계약을 한다고. 됐어. 진! 크로스! 가자! 첫 임장날 노을입니다.
아니? 맞아.
어.
어, 대박.
오, 잘 보인다. 나 흐린 줄 알았는데.
이
음, 너무 좋아.
사진은
요런 데 있어야 될 거, 여기 너무. 응. 그러니까 원래 아파트 단지에 되게 테니스장이 많은데 막 없어지잖아. 우리 동네는 하나도 없어. 아저씨들이 이제 그 일궈온. <laughs> 근데 우리 우리 아파트장에도 있었는데 없어졌어. 주차장.
완전 그거 보고 토할 뻔했잖아.
응. 맞아. 그거 약간 기괴하긴 해.
그거 완전 괴상하지 않아?
기괴했어. 있다.
그치?
내려갈 수 있나? 귀여워.
귀엽게 포장을 해서.
그러니까.
초코 바닐라 딸기.
나 이거 빨리 골라.
또 배려하느라 또 못 고른다?
제발 가위바위보 해줘. 가위바위보 해줘.
가위바위보 이긴 사람 먼저 고르자.
가위바위보.
가위바위보. 가위바위보.
어, 나 이거.
먼저, 먼저.
나 바닐라. Thank you.
와, 딸기. 감사합니다.
블로그야.
다음에, 근데 약간 남자예요?
여자애야.
보이기 쉽지 않은데. 엄마, 엄마 생일날.
아니, 아니야.
강아지들 많아.
너 잘 어울린다. 보라색 들고 있어봐.
예?
지금 약간 유애나 같아.
예?
<laughs> 아이유, 아이유.
아, 나. 저 고양이 너무 귀엽다, 진짜.
그치. 완전 주인 같게 몰라.
되게 넓게 있다.
몇 시야, 거기야? 어, 딱이다, 야.
할까? 아, 나 근데 무슨 얘기 들었는데.
긴장한 진호. 집을 구해서 신나버린 진호.
우리의 인생을 위하여. 짠.
짠! 그냥 편하게.
이거 실도 안 뜯었어.
그러니까.
그 보증서인가, 그거는?
보증서인가?
외면한다. 외면하고, 아, 너무 외면했다. 카메라 정도까지만 해준다. 고개를 들어 올린다. 그렇죠. 카메라 보면서 어깨 누가 위에서 누른다. 오른쪽 어깨 올라간다. 오! 갸우뚱 갸우뚱 오른쪽 살짝. 그렇지. 입술 그대로 유지. 고개 조금 더 숙이고. 그렇죠. 사랑. 코믹 말고 사랑. 그대로. 그대로. 알아봤네. 와, 너무 우와, 너무 잘 나왔다. 올리고요. 얼굴 이쪽으로 가볍게 돌려주세요. 조금만 더 유연성. 맞아, 맞아. 오른발 앞으로 약간만 밀어보세요. 오케이, 그대로.
소감이 어떠세요?
너무 재밌습니다.
너무 재밌어요?
어? 방금 그 자세 좋았어요?
잘 살 거예요.
아, 잘 살 거예요?
어, 좋은데? 초라하고
디테일하시다.
신랑이 되게 하고 싶었나 봐. 이거 되게 잘해요 지금.
음.
<laughs> 어, 그러니까요.
신랑 스타일이에요 지금.
지금 나중에 뭐 깜짝 놀라지 마요. 신랑이 뒤에서.
유지! 어? 아, 유지. 아, 보통 일이 아니네. 어? 자, 이번에는 아, 너무 감사합니다. 고생하셨어요. 고생하셨습니다, 친구들. 너무 잘하셨어요. 머리 조심, 머리 조심.
야, 고마워. 수고했어.
좀 옆에 잔머리가 없어, 애교머리가.
웃어야 돼요. 그렇지, 소리 이렇게 나와.